아합 왕과 엘리야 선지자의 두 번째 만남이 전적으로 선지자와 여호와의 말씀에 의해서 주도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엘리야는 오바댜에게 말합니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엘리야는 오바댜가 자기를 아합 앞으로 데려가도록 허락하지 않고 그저 자신이 다시 나타났음을 통보하였습니다. 아합이 무소불위의 권력자가 아니라 여호와의 명령 앞에 복종해야 하는 한 명의 백성일 뿐임을 의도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합은 오바댜의 인도를 받아서 엘리야를 만나러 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그 두 번째 만남에서 이루어진 짧은 대화 장면입니다. 수년 만에 다시 엘리야를 만나게 돼서 아합이 처음 건네는 이 인사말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가만히 잘 살고 있는 우리에게 무단히 나타나서 저주를 퍼붓고 사라지더니 이제 다시 나타났냐? 또 너냐? 이 인사말이 어떻습니까? 제가 지금 다래끼가 났는데요. 어, 즐거우십니까? <laughs> 다래끼가 났는데 이제 이게 안 나오면은 어떻게 합니까? 병원에 가야겠죠. 그렇죠? 병원에 가면 이제 의사 앞에 이 못난 모습이지만 이제 이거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의사가 보고 째야겠습니다. 고름을 빼야겠습니다. 근데 의사 앞에 두고 나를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이렇게 말하면 참 황당하겠죠. 그렇죠? 지금 아합이 그런 꼴입니다. 오바댜가 엘리야를 처음 만났을 때 인사말이 있습니다. 완전 정반대입니다. 내 주 엘리야여 당신입니까? 이 두 사람, 두 사람의 인사말의 차이점이 뭘까요? 바로 선지자를 대하는 태도, 그 말씀을 대하는 태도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 풍요롭고 평온한 이스라엘에게 문제를 일으키는 자. 이 말이 담고 있는 의미가 아주 큽니다. 이스라엘 왕으로서 아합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정책은 두로와 시돈, 이 나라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는 겁니다. 두로와 시돈은 당시 무역의 중심지로서 부유함의 상징이고 문화의 중심지입니다. 이러한 국제 정세 흐름에 발맞추어서 고립되지 않고 적극적으로 이들을 본받아야지 부국 강병을 누릴 수가 있다. 이게 아합의 생각입니다. 아합의 방식, 아합의 길입니다. 이스라엘 땅의 번영과 행복을 가져오는 길, 이거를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는데 이 부와 발전된 문화 어디서 기인합니까? 풍요의 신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데서 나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수입품들을 이스라엘 나라에 많이 갖고 와서 가득 채워야 할 거 아닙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예배하는 처소가 많아질수록 이 나라의 번영이 가득해지고 아합은 자신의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스라엘 주변 모든 나라들을 봐라. 다 그 부와 번영을 바알에게 비치고 있지 않은가. 그렇기 때문에 왕비 이세벨은 바알 신전을 짓는 것, 바알의 제사장들을 세우는 것을 다 허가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찾아와서 바알에게 예배하는 것을 독려했습니다. 가나안 땅의 백성들을 위한 번영의 보증이 바로 이 바알 신앙입니다. 이렇게 국가를 운영하면서 자신의 업적을 포장하고 빵빠레도 울리고 해야 할 판국에 자신의 정책에 완전히 반대하는 강력한 반대 성명이 등장한 겁니다. 누가 이 땅에서 참 하나님으로 인정받아야 되냐? 한 목소리가 나타납니다. 온 시선을 집중시킵니다. 아합과 이세벨을 피해서 숨어있던 선지자들에게는 이 문제가 정말 긴박합니다. 누가 이 땅에 참 하나님이시냐? 여호와시냐? 아니면 바알과 아세라냐? 아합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가 성공적으로 이 국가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말이 있기 전까지 이 땅에 비가 없을 것이다. 이 엘리야가 기근을 선언합니다. 만약 엘리야가 등장하지 않았다면, 이러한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더라면 누구도 자신에게 태클을 거는 사람이 없습니다. 백성들의 부유함을, 그 번영을 장려하는 아합의 정책은 완전히 성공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왕의 수고를 헛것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 선언 한마디로 두로와 시돈과 같이 바알 덕에 부유하던 이스라엘에 갑자기 가뭄과 기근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죽음이 거래되는 땅이 되었습니다. 이방 땅에서 수입한 물건들이 완전 힘을 잃었습니다. 결실을 얻지 못하는 황폐한 땅이 되었습니다. 번영의 물줄기가 이 엘리야 말 한마디로 말라버렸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볼 때 엘리야는 분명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가 맞습니다. 이 아합의 말을 통하여서, 이 아합의 모습을 통하여서 죄인의 특성이 무엇인지 아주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죄인은 자기가 죄인이란 사실을 스스로 인지할 수 없습니다. 자기가 죄인이란 사실을 스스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모든 부자, 부조화와 악행의 원인을 철저하게 자기 밖에서 찾습니다. 우리 첫 조상 아담의 변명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다스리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다스릴 수 있는 권한. 그러나 선악과 열매는 먹지 못하도록 명하셨습니다. 그 에덴 동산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곧 규칙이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뱀의 그 간교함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죠. 정말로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너희가 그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질까 봐 하나님께서 두려워서 너희에게 먹지 못하게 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키죠. 그 간교한 말에 동조하여서 열매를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물으실 때 아담이 답변합니다. 이 여자가 열매를 주어서 내가 먹었습니다. 근데 이 여자는 하나님께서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한 여자.
나와 옆에 있는 내 아내의 책임이고 이 여인을 준 사람의 책임입니다. 이게 죄인의 습성입니다. 죄인의 특징입니다. 자기 죄가 폭로될 때에 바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아합과 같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직분자로 통치하였던 다윗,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명민하고 아주 유능했지만 한순간, 한순간에 이 다윗이 우둔한 왕으로 바뀌어버리지 않습니까? 다른 게 아니고 다윗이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죄 때문입니다. 다윗이 이 죄로 인하여서 얽혀 들어갈 때에 온갖 복잡한 변명들을 댑니다. 그러면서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마치 자신이 모든 것을 말로 은폐할 수 있는 것처럼, 가릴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조작하는 사기꾼이 되죠. 죄란 참으로 무섭습니다. 우리를 참으로 우둔하게 만듭니다. 양심의 가책이 없이 뻔뻔하게 왕직을 수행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말씀이 다윗 앞에 그 죄를 완전히 폭로할 때에 다윗이 그 앞에 울면서 엎드려 회개했습니다. 이것이 다윗과 아합의 차이점이죠. 엘리야가 이 어리석은 왕에게 이 비참함, 이 땅에 온 기근, 이 한순간에 너희들이 누리던 부요함이 사라진 원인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지적해 줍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것은 당신과 당신 아버지의 집이요. 당신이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바알들을 따랐기 때문이요. 말씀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말씀은 꾸미지 않습니다. 있는 것을 그대로 드러나게 만듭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것, 아합이 조작한 것처럼 이 엘리야 때문이 아니고 바로 아합의 영적 지도자의 무지함 때문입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아합의 통치 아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와 관련 없는 이방 백성들처럼 가증한 이방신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부요와 풍요와 최신 그 문화를 누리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언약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혼인관계에 있는 거룩한 신부입니다. 그런데 중매쟁이가 신부를 신랑이 아닌 다른 남자와 맺어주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신부는 간음을 행하는 악한 여인이 되는 것이고 중매쟁이는 이 일의 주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합 왕이 이러한 악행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한번 찾아볼까요? 십칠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이 세 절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십팔 절 시작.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이 아합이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그 명령, 이 율법서를 자기 옆에 두고 계속해서 읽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일어난 이 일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를 징계하고 계시는지 볼 수 있는 눈이 없는 겁니다. 어떻게 일이 돌아가고 있는지 파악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있는 겁니다. 아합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 그냥 한 명이었다면 그 죄의 영향력은 훨씬 작았을 겁니다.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의 주변 이웃 정도였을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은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고 다스리며 공의를 행하는 직분자입니다. 그래서 그 영향력이 온 백성에게 미칩니다. 이러한 점에서 아합의 영향력과 아합의 책임이 아주 큽니다.
이 아합뿐만 아니라 아합의 지지를 받고 있는, 이세벨의 지지를 받고 있는 바알 선지자들, 아세라 선지자들 함께 소환의 대상이 됩니다. 엘리야가 이들을 소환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이들을 소환합니다. 이 선지자를 뜻하는 히브리어 나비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을 똑같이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에게도 똑같이 그 용어를 사용합니다. 어떤 대상들에게 어울리지 않는 칭호를 사용하는 것은 그 대상들의 치부를 드러내는 겁니다. 그렇죠? 잘한다. 야, 박사네 박사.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 다 소집하라. 하나님께서 부르지 않고 단지 어리석은 왕이 이 세대의 부와 번영을 위해서 그 직무를 맡긴 거짓 선지자들, 하나님의 식탁에서 먹, 먹었던 엘리야가 이세벨의 식탁에서 먹던 자들을 소환합니다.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유명한 곳 갈멜산에서 여호와가 이 땅에서 참 하나님이신지, 바알과 아세라가 이 땅에서 참 하나님이신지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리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편에서 갈팡질팡했습니다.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엘리야가 선지자들을, 거짓 선지자들을 심판하고 그들을 처단하기 직전에 백성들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설 거냐? 여호와 편에 설 거냐? 바알과 아세라 편에 설 거냐? 확실하게 해라. 다음 설교 때 그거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짧은 엘리야와 아합 왕의 대화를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되는지 살펴봤습니다. 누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까?
오늘날도 우리는 끊임없이 이 세대 여러 가지 그 모습을 바꾸어 가면서 우리에게 부요와 번영을 약속하는 거짓 선지자들, 이 세대의 바알과 아세라들이 아주 멋진 모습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를 그 앞에 엎드리게 만듭니다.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사이에 번영이라고 누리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에게는 말씀이 기갈하는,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아니하는 그런 징계 가운데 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누가 우리의 하나님입니까? 이 세대의 부요와 번영입니까? 아니면 우리를 죄의 종노릇하던 곳에서 이끌어내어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신 그 기이한 빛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그 덕을 이 땅에 드러내도록 우리에게 새로운 지위를 부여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역사입니까? 우리 말씀 들을 때마다 늘 우리 위치를 다시 확인하고 견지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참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정말로 이것보다 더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의 이 강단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들을 귀 있게 하시어서 우리 귀를, 우리 가려운 귀를 긁어줄 그런 가르침들 말고 복음만 우리가 듣겠습니다. 주의 말씀만 우리가 듣겠습니다. 우리에게 참 말씀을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설교를 마칩니다. 우리에게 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주시기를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있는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신선한 재료들을 잘 요리해서 우리에게 먹이도록 그 직분에 신실하도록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 그 말씀 듣고 잘 건강하게 영육이 강건하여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이 세대의 번영과 부요 앞에 전혀 기죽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의 그 빛을 드러내는 백성들이 되도록 우리 인도해달라고 우리 기도해야겠습니다. 설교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